날개봐.
어휴. 잘 먹네, 희한한 거.
맛있어.
와, 야무지게 잘 먹노.
귀엽다.
와, 야무지게 먹네.
<laughs>
우리 빙구 일수이보, 아, 저 일수란다. 입추이보다 억수로 야무지게 잘 먹네.
응. 탁탁 받아 먹네.
하나 하나 빙구야.
어? 다 먹었나?
물어봐.
이제 안 먹는데. 뭔 짓이고. 세 점 먹고 끝이야. 어? 세 점 먹고 끝이다.
니 좀, 니 의사극수로 뿌듯하네.
안 먹는데. <laughs> 못 먹나?
아, 니물 이것도 먹노.
잘 먹네, 밥. 선수 교체가. 어머! 파워 뺏었다.
못했노.
<laughs> 귀엽다.
형님하고 뺏어가고.
코야 뺏겼다.
응. 코야. 어. 니 안 먹나?
코는 잘 안 먹네.
바우님 이 속살을 좋아하는구만. 어. 겉에살 이래 기름기 많은 겉에살 말고 있잖아요. 속살 퍽퍽한 살 그걸 좋아하네. 호불호가 억수로 강한 아이네.
어.
코야는 안 먹는다.
이제 없다. 다 먹다.
어머, 귀엽다, 둘이.
영광아이.
<laughs> 또 뺏어 코야 것도 가져가 먹는다.
야가 떨어뜨리니까 입술가 다 묻다.
어. <laughs> 귀엽다.
순아 많이 묻자. 이제 그만 물어.
땡깡이 봐. 깡아. 땡깡이 많이 먹었네.
바오 그만해라.